믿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에요. 아멘. 자, 목사님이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목사님 오늘 설교를 도와줄 친구가, 말씀을 도와줄 친구가 한 명이 필요한데, 그런데 조금 뭐 오늘은 목사님 좀 오늘은 좀 용기가 있는 친구면 좋겠어. 어, 그러니까 약간 어쩌면 무서울 수도 있거든. 그래서 용기가 있는 친구면 좋겠어. 잠깐만 목사님 한번 쭉 보고 <laughs> 목사님이 쭉 봤는데 목사님 봤는데 우리 친구들이 다 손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 유독 레이저를 쏘는 친구가 있었어. 목사님한테 이렇게 하면서 이 친구 안 뽑아주면 너무 속상해할 것 같아. 그래서 목사님 오늘은 우리 친구 어, 나오세요. 어, 나오세요. <laughs> 어, 나오세요. 어, 이건 뭐야? 방금 전까지 레이저 쏘다 목사님이 나오라고 하니까 웃으면서 나오는 거 봐. 자, 우리 친구 이름, 자, 자기소개해 줄게요. 이름은
정호연이요.
정호연이에요. 우리 호연이. 자, 이 학년인가요? 네, 우리 호연이. 아, 호연이 우리 찬양팀이죠. 자, 우리 호연이는 오늘 목사님 어떤 부분을 도와주면 되냐 하면, 목사님이 호연이한테 어, 뭘 이야기를 할 거냐면, 자, 지금 이렇게 호연이가 목사님하고 옆에 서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뒤로 이렇게 보고, 자, 이렇게 우리 친구 옆에 볼 수 있게. 자, 호연이가 뒤로 그대로 넘어지는 거야. 지금 말고, 지금 말고. 뒤, 목사님 말하면, 그러면 목사님이 뒤에서 잡아줄 거야. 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뒤로 이렇게 휘웅 이렇게 넘어지면 목사님이 여기에서 밑에서 이렇게 딱 잡아줄 거야. 호연이가 안 다치도록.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런데 넘어질 때 목사님 말을 무조건 목사님 말을 따라서 정확하게 이렇게 넘어질 때 이렇게 어, 이렇게 넘어지지 말고 이렇게 슝 이렇게 딱 뒤로 딱 넘어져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런데 목사님 말씀을 그렇게 잘 이렇게 잠깐만 목사님 말씀을 그렇게 목사님 말을 잘 그렇게 따라했다. 그럼 목사님이 우리 호연이한테 선물을 줄 거야. 어. 만약에 만약에 목사님 목사님 말을 그대로 잘 따라 이렇게 하면은, 목사님 말을 믿고 잘 따라오면은, 그러면은 목사님이 이렇게 준비한 로페 상품권을 줄 거예요. 자, 그러면 목사님 말을 잘 목사님 말 잘 따라올 수 있겠어요? 잘 할 수 있겠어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목사님은 우리 호연이가 다치면 안 되니까 목사님은 잘 이렇게 받을 준비를 하고 있을게요. 자, 잠깐 잠깐. 야, 목사님 목사님 더 긴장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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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여기 뒤에 있어. 여기 봐봐, 딱 봐봐. 목사님 여기 뒤에 있지? 받을 거야. 자, 자, 준비. <laughs> 어, 뭐야, 목사님이 더 긴장된다. <laughs> 자, 잘 받아, 잘 받아야 되는데. 자, 준비 시작. 오! 와, 어때요? 우리 호연이 목사님 이야기한 대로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백 점 줄 수 있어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말을 잘 따라왔기 때문에 목사님이 주기로 약속했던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근데 목사님이 질문할 거 있어. 자, 아까 목사님이 이렇게 뒤로 그대로 이렇게 넘어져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말할, 목사님이 그렇게 말할 때 혹시 불안하진 않았어?
조금 불안해.
조금 불안했어? 만약에 목사님이 뒤에서 안 받아주면 어떨지 이렇게 불안했어?
네.
<laughs> 그렇게 불안했어. 목사님 못 받아주면 어떨지 불안했어?
네.
그런데 이렇게 목사님 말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한 거야?
네.
와, 정말 대단한 용기를 가진 우리 호연이에요. 우리 들어갈 때 큰 박수 쳐줍시다. 박수! 고마워. 자, 보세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목사님이 뒤에서 받아줄 거야 약속했지만 마음속에 걱정이 된단 말이야. 어, 목사님이 못 받아주면 어떡하지? 어, 목사님이 나 놓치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이 된단 말이야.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 친구들한테 말씀하셔. 얘들아, 내 말을 잘 따르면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 거야. 보호해줄 거야. 그런데 우리 친구들도 가끔 불안할 수 있어. 어, 하나님이 나 안 지켜주시면 어쩌지? 하나님이 나 안 받아주시면 어쩌지? 이렇게 걱정될 때가 있는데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이렇게 걱정이 됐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우리 호연이처럼 잘 따라갔던 사람이 등장해. 그 사람이 누구냐면 목사님 따라해 봅시다. 아브람. 다시 한번 아브람. 뭐야, 우리 이부 친구들 다 어디 갔어요? 다시 한번 아브람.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 우리 유년부지. 자, 아브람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들어볼 건데요. 아브라함은 원래 어디서 살았냐 하면은 맞아, 갈대아 지역에 있는 우르라는 곳에서 살았어요. 그런데 이 우르는 사실 하나님을 믿는 곳이 아니라 우상을 엄청 숭배를 많이 하던 곳이었는데, 옛날에는 애들아, 지금은 우리가 가족끼리 뭐 엄마 아빠 아니면은 뭐 할머니 할아버지 정도까지 이렇게 모여서 살았지만 옛날에는 이때는 이모 고모 삼촌 뭐 뭐 팔촌 사촌 뭐 다 모여서 살았어. 왜냐하면 왜냐하면 지금은 도둑이 들면 경찰이 와서 지켜주고 사고가 나면 우리 일일구가 와서 구급차가 와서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병원으로 데려가 주지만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만약에 도둑이 쳐들어오잖아? 그러면은 가족들이 그 도둑을 싸, 맞서 싸워서 쫓아내야 돼. 그러면은 가족이 세 명, 네 명 있으면 세 명, 네 명 모여서 살면 도둑이 열 명 오면 쫓아낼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점점 가족들끼리 서로서로 지켜주기 위해서 많이 모여서 살았어, 옛날에는. 그래서 도둑이 열 명이 하하하하 양들을 잡아가야지 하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열 명이 들어오면 하하 우리 가족은 팔십 명이다 이러면서 도둑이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내쫓아버리고 막 이랬어. 그래서 옛날에는 가족들끼리 모여서 살았고, 만약에 그러면 가족들하고 떨어져서 살면 불안할까 안 불안할까? 불안하지. 왜냐하면은 도둑이 쳐들어오면 나를 지켜줄 사람이 없어. 그랬단 말이야. 그런데 아브라함도 이렇게 많은 가족들, 여기 나오는 가족들보다 훨씬 더 많이 같이 살았거든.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거야. 아브라함아, 너 지금 우르에서 살고 있잖아. 그런데 내가 약속한 땅인 하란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줄 거야. 그런데 하란이 어디냐면, 얘들아 봐봐. 여기가 아브라함이 살던 우르인데 하란은 저기 위에야. 여기에 우리나라가 들어가도 몇 개가 들어가는 길이야. 그 긴 길을 옛날에는 이삿짐 센터 있어 없어? 없어. 지금은 네 저희 집 주소 거기로 이사 갈 거예요. 그러면은 아침에 새벽에 짐 싸서 웅 가지고 저녁에 이제 짐 다 내려주지만 이때는 이삿짐 센터 없어. 지금 여기 봐봐. 짐 다 짊어지고 가야 돼. 그리고 동물들 다 끌고 가야 돼. 막 이러니까 어 이거 이사를 어떻게 해. 근데 또 하란을 알아 몰라? 몰라. 지금이야 어 엄마 우리 이사 가요? 어 그래 우리 어디 저기 뭐 수원으로 이사 갈 거야. 그러면은 수원? 인터넷에 이렇게 핸드폰으로 수원 쳐보면 아, 수원은 왕갈비가 유명하구나 이러면서 이렇게 검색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옛날에는 검색이 돼 안 돼? 없어. 하란이 어딘지도 모르고 하란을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몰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내 말을 믿고 하란으로 가라. 그럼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야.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을까 안 따랐을까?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잘 따라갔어. 그래서 이렇게 우르에 있던 가족들 중에, 근데 하나님이 모든 가족들을 다 데려가지 말고 모든 가족을 떠나라고 했어. 그러니까 얼마나 불안했겠어. 아까 전에 이야기했지. 가족하고 같이 안 살면 이땐 너무 불안했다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짠! 아브람과 아빠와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아내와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 이렇게 해가지고 네 명과 그 다음에 이제 재산들 양들을 데리고 이렇게 하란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아브라함이 칠십오 살이 된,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또 찾아오셨어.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거야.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모든 민족의 복이 되게 할 거야. 내가 너에게 엄청난 복을 줄 건데 너는 그 복을 가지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복을 줄 거야. 그러면서 약속해 주셨어. 너는 지금 아들이 없지만 너의 자손들이 저 사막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너무나도 많아지고 큰 민족을 이룰 거야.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신 거야. 그런데 그때 말씀하시는 게, 내가 이 복을 너에게 줄 테니까 너는 이사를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아니, 지금 아브라함 몇 살이야? 칠십오 살이야. 그런데 옛날처럼 또 짐을 짊어지고 이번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야 되는데, 옛날에는 하란이라고 목적지라도 있었지 지금은 목적지도 없어. 하나님이 그냥 약속하신 땅으로 가래. 그냥 여기 근처 어디야? 여기 근처 어딘데 어쨌건 하나님이 길은 알려주신대. 우리 친구들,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이 아브라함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이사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와, 있어요라고 하는 친구들은 너무너무 괜찮은 친구들, 없어요라고 하는 친구들은 앞으로 있게 될 거야. 자, 보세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사를 갔을까 안 갔을까? 갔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이 불안했지만 왜 이사를 갔을까? 맞아요. 첫 번째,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했어요. 두 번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어요. 자, 보세요. 아까 전에 말씀을 시작할 때 우리 호연이가 앞에 나와서 목사님 말을 불안하지만 목사님이 못 받아주면 어쩌지? 불안하고 걱정되지만 목사님의 말을 잘 따라오면 목사님이 선물을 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호연이는 불안했지만 목사님을 믿고 목사님의 말씀을 믿고 뒤로 이렇게 넘어졌고, 그리고 목사님이 선물을 주겠다는 약속을 지키실 걸 믿고 뒤로 이렇게 넘어진 거야. 마찬가지야. 아브라함도 걱정됐어. 어, 나 이사 갔는데 거기서 뭐 먹고 살지? 가족들 없는데 도둑이 들어오면 어떡하지? 불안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실 거야. 이거를 믿고 있었어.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면 복을 주신다고 했어. 그 약속을 믿었어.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옛날에도 칠십오 살의 나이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사를 갈 수 있었던 거야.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 잘 따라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잘 따라갈 수 있어요? 우리 아멘으로 크게 대답합시다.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면서 살 수 있나요? 우리 일 학년 친구들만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면서 잘 살 수 있나요? 이 학년만 하나님의 말씀 신뢰하며 살 수 있나요? 자, 우리, 우리 삼 학년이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자, 자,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며 살 수 있나요? 야, 우리 삼 학년, 야, 역시 삼 학년이야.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결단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큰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세요. 알겠죠? 자, 우리 결단 문장 준비. 어? 오늘은 우리 남자친구들 여자친구들 이렇게 해볼까? 남자친구들이 이길까요? 여자친구들이 이길까요? 오! 여자친구들이 좀 더 자신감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오늘은 남자친구들 한번 여자친구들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맨날 우리 학년별로 해봤잖아. 오늘 좀 새롭게 해보자고. 자, 남자친구들 먼저 준비! 준비! 남자친구들 먼저. 자, 오늘은 이게 오늘은 시작 바로 할 거야. 시작! 믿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에요. 아멘. 와, 지금 여자친구들도 한 거 아니지? 와, 여자친구들 이거 남자친구들 이길 수 있어? <laughs> 자, 준비! 이번에 여자친구들 준비! 준비, 준비! 자, 준비. 자, 우리 여자 선생님들도 같이 해주세요. 자, 준비.
아까 남자 선생님도 같이 해줬어. 목사님 다 봤어. 시작! 믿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에요. 아멘. 와, 우리 여자친구들 남자친구들 서로 박수 쳐줍시다. 와. 자, 우리 마지막으로 크게 다 같이 시작! 믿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에요. 아멘.